역시 식당 일하시는 분은 다르네요.
혜진이 크게 말했습니다. 일부러 주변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높였죠. 웨딩홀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수백 명의 시선이 수연에게 쏠렸습니다.
고급 웨딩홀에서 바닥 닦는 모습이라니. 식당 아줌마는 어디를 가도 식당 아줌마네요.
민서가 참지 못하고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로 얼룩져 있었어요.
어머님, 그만하세요.
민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단호했어요.
우리 엄마는 정직하게 일하시며 저를 키우신 분이에요. 식당 일이 그렇게 천한 일인가요?
혜진의 눈이 커졌습니다. 며느리가 감히 자신에게 대들다니 상상도 못한 일이었죠.
어머님 회사도 식당에 음식 재료 파는 회사잖아요. 식당이 없으면 어머님 회사도 망하는 거 아닌가요?
혜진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변했습니다. 자존심이 완전히 짓밟힌 기분이었죠. 몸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어요.
뭐? 너 지금 시어머니한테 대드는 거야?
혜진이 민서에게 다가갔습니다. 눈에는 분노가 가득했어요.
식당 아줌마 딸년이 감히 우리 집안에 시집 오면서.
그리고 다음 순간 짝! 혜진의 손바닥이 민서의 뺨을 강하게 때렸습니다. 민서는 충격에 비틀거렸어요. 하이힐을 신은 발이 드레스 치마를 밟았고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웨딩드레스가 찢어지는 소리가 웨딩홀 전체에 울려 퍼졌죠.
아!
하객들 사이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민서의 뺨에는 선명한 붉은 손자국이 생겼어요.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고 흘러내렸죠. 하얀 드레스는 바닥에 끌리며 더러워졌습니다. 혜진은 쓰러진 민서를 내려다보며 말을 이었어요.
식당 아줌마 딸 주제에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해야지.
태준이 황급히 아내를 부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머니에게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민서를 일으켜 세우기만 했죠. 혜진의 독설은 계속됐습니다.
명문대 나온 우리 아들이 고졸에다 변변한 직업도 없는 너를 받아준 거야. 내 엄마는 평생 식당에서 남의 밥이나 퍼주는 사람이고.
웨딩홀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수백 명의 하객들이 충격에 빠진 채 이 광경을 지켜봤죠. 그리고 누군가가 휴대폰을 꺼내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충격적인 장면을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어요. 플래시가 터지고 몇몇은 라이브 방송까지 시작했죠. 그동안 수연은 꼼짝도 하지 않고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